잘 보세요. 미스유마치 형님 시참하십니까? 여기 버스기사 갑니다. 설마 형님이랑 해서 한 판 지겠어요? 리산 120만. <laughs> 우리 숙련도 점수 120만 리산드라랑 함께 해볼게요. 제가 또 실골 깡패여가지고 제가 또 17승 1패 중입니다. 지금 전적 실버 골드에선 깡패예요 제가. 야, 요것도 쌓이냐? 한번 확인해볼게요. 쌓이네. 강남스타일 싸이가 아니라 쌓이네. 랭가 어딨나? 나이사? 보셨나요? 요런 느낌? 이 스택은 200을 쌓아가 10분인데 게임 끝났지. 근데 제가 한번 정비는 해야 돼. 오케이, 왔죠? 생각보다 세. 너무 세, 너무 세. 이건 닦고. 이거 스택 쌓이냐? 쌓인 것 같은데? 형님 11분에 300입니다. 랭가 밑에죠? 이러면 딸 수 있어요. 근데 안 따는 거야. 왜냐? 스택으로 유튜브가 볼 거기 때문에 한번 뺄게요. 네, 쟤도 보인다? 그럼 여기서 대기 탑니다. 보셨지? 이제 사태 파악이 됐어요. 저희가 비상 생겼어. 비상 못 막아. 끝까지 함께 하세요. 648이죠? 우르프 아닙니다 형님들. <laughs> 미드 잘 버텼어요. 17분이면. 얘네도 사태 파악 안 됐거든요? 얘네 한번 혼내볼까요? 잘 보세요.
20분에 800이면 어마어마한 거예요, 형님들. 20분도 안 됐는데 800이다? 원래 보통 몇 분에 800 찍어도, 30분에 800 찍어도? 아, 나서스 조심하다. 근데 20분에 800이야. 바로 안 먹어도 되네. 22분에 900인데 형님 소리가 저절로 나오지. 근데 무리는 하면 안 돼.
근데 무리는 하면 안 돼.
아! 예, 매미 형님. 스택 924입니다, 형님. 23분인데. 1000스택 찍고 유튜브 찍겠습니다. 16kill 중에 13kill이 제 킬이거든요. 킬 혼자 먹었는데 이길 수 있어 이래도 이길 수 있습니다. 그게 원래 되는 거야? 아니에요, 형님. 요니여서 되는 거죠. 그래, 탈게요, 그냥. 붙어주세요, 레오나님. CC 넣어줄 친구는 하나 필요해. 근데 바로바로 붙잖아, 애들이. 하나 와드 해주고. 미드 깨고 있어요, 지금. 저는 피업 됩니다. 피업만 먼저 할게요, 피업만. 근데 뭐 하세요? 제드 먼저 잡아줄게요. 제드. 그 다음에 노리. 소라카는 무리 안하고. 뭐야, 끝나있네? 1023stack, 1026, 1029, 1032, 1035. 야마디. 무조건 명예 4개죠? 스택은 1030 찍었어요, 형님들.